안녕하세요. 쉬운바둑의 박원장입니다. 오늘은 이 사활 문제를 하나 풀어볼 거예요. 실전에서 많이 나오는 사활 문제인데 지금 여기서 흑이 이 백을 잡는 거죠. 보통 이 백을 잡을 때 되게 유명한 모양이라 흑이 사용하는 방법은 이렇게 이 선으로 뻗는 수를 많이들 사용해요. 만약에 백이 여기서 이제 막아간다면 이쪽을 막고요. 그리고 젖힐 때 이제 일선을 젖히는 걸 생각하는 거죠. 이러면 백이 막을 때 이제 치중을 가서 이 백을 잡겠다 하는 거예요. 백이 막는다면 여기서 일선을 조용히 내려서 궁도를 좁혀준다면 나가도 먹여치기를 통해서 백을 아주 손쉽게 잡을 수 있는 실전사활의 대표적 문제 중 하나예요. 자, 오늘 문제는 요거랑 조금 달라요. 왜냐하면 요렇게만 되면 이제 잡을 수 있는데 백이 이쪽으로 살짝 비껴둔 거예요. 자, 이거 굉장히 당황스럽죠. 자, 여기서 어떻게 둬야 될까요? 일단 정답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은 일단 맞고요. 이렇게 호구 쳐서까지는 뭐 거의 진행인데 여기 다음이 쉽지가 않죠. 자, 여기서 흑이 어떻게 둬야 되냐면 바로 사활의 모든 기본은 일단 궁도를 좁히는 거예요. 여기선 조금 특이한 모양이기 때문에 이쪽 일선을 먼저 뻗어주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여기서 보통 백이 이렇게 막아간다면 먹여치고 단수치고 찌르는 수를 많이 생각하는데 요거는 실패입니다. 백이 그냥 한 집을 딱 만들어주면 바로 패가 나서 실패가 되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백이 이렇게 이었을 때, 자, 이때는 흑이 다시 한번 궁도를 좁혀서 백을 계속해서 압박을 해주는 거죠. 막아가면 그때 이제 다시 한번 2의 1의 급소를 때려준다면 백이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뭐 이으면 한 집을 깨서 잡으면 되고요. 여길 두면 아까 애초에 계획했던 이 모양에서 먹여치기를 통해서 흑이 잡아도 다시 한번 찔러 들어간다면 손쉽게 잡아낼 수가 있는 거죠. 자, 요렇게까지가 정답인데 여러분들 잘 푸셨나요? 자, 첫 수를 여기를 말고 다른 데를 생각하셨던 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대표적으로 생각할 만한 자리가 이쪽을 나를자로 이제 궁도를 좁혀가는 걸 생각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두면요, 백이 한 집을 만들고요. 흑이 한 집을 깰 때 요때 이제 백이 조용히 젖혀가는 수가 있다는 거죠. 흑이 끊어가도 백이 그냥 잡아버리면 이거는 또 패가 돼서 이건 또 아쉽게 또 잡지를 못하게 되죠. 그럼 또 흑이 어떤 수를 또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사활의 기본은 궁도를 좁혀가는 거기 때문에 이쪽으로 단순하게 이제 줄여가는 수, 이것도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이 수는 이렇게 둬서도 쉽게 살지만 백이 그냥 궁도를 한 번 더 넓혀주면 더 크게 살 수가 있습니다. 2의 1을 간다 하더라도 백이 그냥 한 집만 딱 만들어주면 집을 가장 크게 키워서 손쉽게 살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하면 이것도 오답이에요. 자, 그러면은 제가 바둑기초에서 가장 많이 알려드리는 한 집 만드는 자리, 백이 한 집 만드는 자리를 깨서 이 백을 잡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되면 수읽기를 그래서 어느 정도 했다고 생각이 돼요. 왜냐면 백이 잡을 때 단수치고 딸 때 들어가서 이거를 다 잡겠다, 이렇게 계획을 하는 거죠. 하지만 요거는 백이 그냥 이어서 궁도를 넓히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 흑이 아무리 젖혀간다 하더라도 백이 막아가면 안 되죠. 요것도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요 모양 살펴보면은 이 모양에서 백을 잡으려면 이렇게 뻗는 수, 아주 좋은 수예요. 젖히면은 계속해서 궁도를 줄여가서 잡는 거. 하지만 여기서 백이 만약에 이렇게 비틀었다. 자, 이때는 역시나 궁도를 계속해서 좁혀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서 당황하지 말고 일선 내려서 계속해서 궁도를 좁혀주면 됩니다. 백이 막아간다 하더라도 흑이 젖히고 막을 때 2의 1의 급소를 간다면 백이 무슨 수를 쓴다고 하더라도, 무슨 수를 쓴다고 하더라도 역시나 손쉽게 먹여치기를 활용해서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요거는 실전 사활 중 하나인데 여러분들 이거를 단번에 만약 풀어내셨다면은 또 중급자 이상의 실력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오늘 사활 문제 풀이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사활 문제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